근데 사실 강요하고 싶진 않습니다.
네.
본인들의 이미지이기 때문에 뭐.
아니, 이거 분위기를 바꿀 수 있어요, 뭐.
그러면 타조가 이렇게 됐잖아요.
네.
벌려서 달리는 걸로. 손을 달리는 걸로.
아, 달려요? 가만있어. 이거 뭐야? 어떻게 한다고?
자,
아, 슬기가.
저희 다 저기요. 저는 모기로 가겠습니다.
아, 모기로 갑니까?
모기.
모기?
타조 옆에 모기가 같이 이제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래, 그래.
모기가.
저는 옆에서
타조와 모기 콜라보에
네?
아이고.
감동을 받아서 목분리가 되는 거예요. 네.
저는 시동을 걸면서 타조가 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이거 지금 불이 붙었어요.
네, 음악 틀어주시면 열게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뮤직 스타트!
그래.
모기래, 저 목분리.
아니, 근데, 이거는 뭐냐면 인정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저기요.
이거는 인정해 줘야 되는 게 뭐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거야.
아, 웃겨. 아, 노력하는 두 팀 다 훌륭했어요.
인정하고. 예.
대단합니다. 예.
지금 우리 육관왕 아닙니까?